일출랜드라고 몇십 년 만에 지금 들어와 왔어요. 물론 이제 제주도는 모든 것이 바뀌기 시작해가지고 굉장히 자연경관을, 요즘 분들은 자연경관을 비롯한 먹거리, 그다음 쇼핑거리, 그다음에 뭐 미적인 거, 관심사가 이제 바뀌면서 문화적인 거를 들여다보기보다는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좀 다른 그 디자인과 연결된 새로운 그 아트 이런 거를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오랜만에 일출랜드 안에 들어오는 미청굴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. 예, 굉장히 유명했죠, 옛날에. 지금은 이렇게 안에 들어와 보니까 지금 굉장히 성수기로 접어들었는데도 사람들이, 중국인들이 뭐 한 어린애들 수학여행처럼 온 그 단체를 비롯한 한국 분들은 얼마 되지 않는, 분들이 오셔서 지금 돌아다니고 계시는 것 같고요. 저 또한 깜짝 놀랐습니다. 이게 아까 그 선인장이 모여있는 그 곳에 들어가서 보니까 선인장들이 웬만해서 다 시들지도 않고 썩지도 않고 굉장히 오래 가거든요. <laughs> 근데 다 막 어떤 거는 막 상해 있고 <laughs> 막 이렇게 죽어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이게 관리도 전혀 안 되고 조금 있으면 미청굴을 뺀 나머지들은 아마 또 리조트로 난개발이 되지 않나 그런 걱정거리가 생기네요. 네. 어찌됐든 오늘 왔으니까 제가 그 미청굴은 또 어떻게 좀 더 화려하게 변화한 모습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고요. 입구 쪽도 조금 새롭게 많이 바뀌었네요. 사실 옛날에 오랜만에 와서 이제 기억을 더듬자면 여기에 이제 이런 모습이 아니었고요. 예, 여기에 이제 이렇게 막 나무들이 쭉쭉 있었죠. 그리고 길은 하나였었는데, 이렇게 또 넓은 사람들이 이렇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도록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고, 저쪽에는 또 이제 옷 같은 거 좀 팔고, 그런 가운데 이제 미청굴 라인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. 편안하게 많이 들어갈 수 있도록. 그때 굉장히 여기가 좁았었어요. 길들이 굉장히 타이트하게. 그래서 무서움도 막 생기고 막 그랬었는데 이게 넓게 이렇게 쾌적하게 해놓으니까 좀 들어가기도 쉽고 무섭지 않을 것 같네요. 네, 자 그러면 밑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굉장히 서늘한 게 이거 왜 이러죠? 시원하고 이건 에어컨보다도 더 시원한 바람이 불면서 이거 뭐죠? 아주 섬찟한 기분이 들긴 드는데요.